안녕하세요, 신이난김선장입니다. 아, 오늘은 어, 바다 기상이 좋지 못해 저희 선장님들과 고흥 가서 식사를 하고 어, 오늘 그 들어오면서 그 등갈비 이걸 사서 또 항아리구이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흥을 가서 식사를 하고 아무튼 사고 와서 여기서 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창 삼 호 선장님과 하늬호 선장님 이렇게 해서 고흥 가서 식사를 하고 오면서 등갈비를 사서 항아리구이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이드 선장님 오셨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제이드 선장님이시네요.
뭐 공에서 뭘 먹으려고? 어? 뭐?
고흥 가서 추어탕을 잡수고, 예, 오면서 등갈비를 사서 항아리 구이 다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뿅! 자, 고흥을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서 추어탕 한 그릇씩 하고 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네.
긁어이. 이라면 긁어이.
그것도 이제 인자는 뭐. 소주 하나만 주세요.
근데 원래 그게 뭐 정식으로 뭐 못 잡는 척이에요?
뭐예요? 카메라예요?
네.
그게 소주 처리가 하더라.
원래 원래 오리지널 돌론척이에요?
뭐 맛집 촬영하는 거요?
아, 이거? 그냥 합니다.
저기 단벌 단벌.
그 시간 되시면 신이난김선장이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뭐라고요?
신이난김선장.
아, 낚싯대 하시는.
알려드릴게요. 어제, 네, 낚시. 그래서 그냥 고흥까지 와서
방송 낚싯대
나로도 어디랑 사람 많아.
이거 봐보세요. 여기 보이시죠 지금? 신이난김선장. 네.
음,
아무튼 그 구독 해주세요.
낚시 유튜브 많이 보더라고, 저희 신랑이.
네네네. 네. 아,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꼭 알려주세요. 나,
고흥만에서 막 촬영, 뭐 가보는 거 있는 것도 막.
저는 이제 그냥 나로도에 살아서 나로도 쪽으로만 해요.
어? 나도
응.
예, 독일, 독일.
상은 심.
자, 추어탕 나왔네요. 오늘 요걸 먹고 속을 풀고 또 가서 등갈비 사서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추를 많이 쳐야 돼요.
소주 달라 안 그랬어요? 와, 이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왜?
사장님 소주요. 비싸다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깔끔하게 비었습니다. 깔끔하게. 이야, 정말 맛있네요. 아주 오랜만에 고흥 나와서 이렇게 또 추어탕 한 그릇 하고 다음 등갈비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사람 많네. 마스크는 필히 착용하고. 고구, 고구마. 오.
뭐야, 등갈비라는가?
네, 등갈비.
사모님 등갈비 있어요? 뭐야 저거? 그건가 이거? 이거?
네, 이거, 이거죠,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등갈비.
살도 없는데?
원래 없어요. 예, 그, 해가지고 이게 잘 익은 것 같아서 오히려 없으니까 꼭 꽂아지기만 하면 꽂아는 질 거예요, 무조건.
그냥 불판에다 구워 먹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요, 아니요. 한번 해본 것도 제가 봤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이왕 살만한 거 해갖고 또 한 두 덩어리 사면 되겠죠, 뭐.
고등어 같은 것도 한두 마리 사고 갈까?
고등어요? 고등어요?
어, 생선구이.
그럼 이거 하나만 할까요? 이거 하나하고 두 개 할까?
집사람 안 붙이겠냐?
두 개. 일단 양 많은 건 두 개. 예, 생선?
본인들이 먹을 거 본인들이 챙겨요.
그게 있어요, 고등어가?
생선.
예. 요것도 하나 걸쳐갖고 해 먹어보자고요.
한 두 개 사.
우와, 이거 뭐야? 뱅에인데?
물어, 물어, 물어.
아, 우럭이에요. 깜짝 놀래라. 요, 요건 참돔?
양식.
이게 참돔. 야, 여기 와서 또 그 고기들 많이 보네.
그걸, 이거,
간재미, 간재미.
두 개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럼 고등어, 고등어 한번 해봐요. 고등어 해봐요. 어찌됐든.
이제?
예, 오케이.
또!
자, 다 됐습니다. 예.
다 됐어요?
꼬, 어이, 꼬막 파네. 꼬막 팔아.
싸네, 여기는 꼬막이.
그럴게요. 얼마 하질 않네.
아니, 여기도 입값 사라고.
음, 꼬막 파네.
입값 사면.
감성돔 좋아하는 우리 꼬막, 꼬막. 야, 많이 벌어졌다, 요. 응. 오, 살았, 살았다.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응. 어, 딱 담가봐봐. 어. 와, 살았네. 살았어, 살았어. 이야, 살았어.
원산지 국산.
이야, 참돔, 연어, 강도다리, 아, 강도다리, 참돔, 홍어.
아니, 아니, 이제 어디서 떠왔는지 그건 안 나와요.
어, 마 쭈꾸미가 상당히 크네. 쭈꾸미 살았다요?
와, 이게 이걸 샀어야 되네.
뭘요?
저거 안 사고.
뭔데요?
안 했는데.
여기 더 크잖아.
뭐가요?
어?
바꾸면 되죠. 근데 온 거 아니에요, 이건?
그,
아, 은근갑다?
냉동.
냉동이구만. 이건 냉동 아니고. 예, 그, 그거 안 돼요, 그거.
예, 된장.
됐어요, 됐어요. 얼른, 얼른 가시죠, 이제.
오만 삼천육백육십 원입니다.
뒤에 거, 뒤에 거.
같이예요?
예.
자, 오늘 또 하늬호 선장님께서 쪽갈비와 고등어.
필요하실까요?
이제 장을 봤으니 이제 나로도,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혼자 드려야 되겠지? 파리, 민어. 여기, 여기 빼도 아예 안 타고. 깜빡 넣.
나로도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역시나 바람이 많이 부네요. 오늘 다시 도전하는, 오늘은 등갈비로 항아리구이 한번 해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등어는 거문도 고등어보다 더 작다, 더 작아. 거문도 거 진짜 컸는데.
잠깐만,
오늘, 오늘 확실하게 이제 먹기 위해서.
아니요.
항아리가 좀 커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십만 원 다 버렸어.
아, 혹시 그 항아리, 항아리 그 큰 거 있으면 협찬 좀 해주십시오.
너무 커.
항아리가
사람도 들어가고.
우리 이거 동치미 그러기네. 달라고 갖고 가지고.
동천, 동천, 동천.
저, 안 살을 것 같아.
불요? 아니요, 불 계속 살아있습니다.
응, 잘 살죠.
불.
비싼 거랑 게요. 그래도 말.
불은 계속 살아있어요.
숯을 완전히 벌겋게 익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산으로 간다. 사람이 말해 산으로 가.
아니, 그냥 계시기만 하면 저희들이 알아서 하겠습니다. 계시면 저희가 알아서 합니다. 그래도 고기 묵어본 사람이 묵어본다고 우리 한번 해봤으니까 우리는 다 먹었습니다.
못 먹었다며. <laughs>
먹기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때 힘들어서 그렇지.
다이나 먹었냐? 아이고.
고기가 너무 높이 걸리는 거 아니야?
네, 카메라, 세워, 세워.
뚜까리 갖고 와, 뚜까리. 오늘 뚜까리 덮어보자고.
아, 이까지만 어떡하냐.
뚜까리 없어요.
어?
뚜까리 없어. 뭔 뚜까리야.
아무가 정직이 없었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약하냐?
나 그래, 이제 됐어, 됐어, 됐어.
쟤.
하나 더, 나 여기 있잖아, 몇 개 더 있잖아, 없어.
응? 어, 있었네. 딱, 딱 들어가.
자, 이제 고등어. 석쇠.
저 고기, 어, 뭐?
저기, 저기 익혀?
아니, 고등어, 고등어.
저기 이거죠?
아니.
아니지, 안 벌려졌냐?
벌려줬어요.
벌려서 벌려고 해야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뭘요?
이게 익히냐고?
쫙 안, 안 벌려.
익히냐고?
어.
짱 안 벌려졌네?
네 입구에다 손 한번 넣어볼래? 얼마나 뜨거운가?
그래, 야, 벌려졌잖아.
근데요.
그렇게 하고 올려야 된다고, 벌려서.
네 입구에다 손 한번 넣어봐. 얼마나 뜨거운가? 열 겁나 세, 이게. 계속 이렇게 계속 오는 있고. 얘기하면은 기름기가 쫙 빠져갖고.
내일 아침에 먹어요.
충분히 먹은다니까요?
오늘이 일요일이요?
오늘 토요일.
아, 내일 모레까지 지나네.
내일 모레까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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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김 옮겨?
응?
바람 소리 때문에 그러겠죠.
바람이 뭐, 아, 아, 한 번에 익혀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좀 빼.
이렇게 세니까 불이.
우리가 나쁜 거 보다 좀 작은 거 같은데.
네. 그럼 도 겠다. 이거 한다, 이거.
역시나 겉만 익히고.
아니, 이건 살점이 많이 없어갖고 금방 익은다니까요. 아니, 왜, 왜 우리 사장님들 자꾸 이거. 이거 가잖아, 여기서.
야, 이게 벌써 익는 거보다 핏기가 쫙 올라오네.
야, 정명면 잘한다, 잘해.
누나가, 누나가 점을 보러 갔는지, 뭐, 그, 광주에 보면은 친한 그 사람, 활이 좋다니까, 이거.
잘한다, 잘해.
은근히 활이 좋다니까. 계속 또 떨어지잖아.
우리도 참, 씨.
얼마나 익었는지를 알 수가 없어.
아이, 잘라보면 피 찍찍 나요.
아니, 근데 저건 지금 살, 아니, 살이 없잖아요, 살이. 그때는 두껍게 하니까 당연히 안에가 안 익어서 그러는 거고, 얘는 살 자체가 없는.
얼른, 형님들.
아쉽네. 그래서.
아, 저 여기가 뭐야? 울정 하나씩 딱 똑같다.
예. 점점 발전해 갈 거다 이제 하나씩.
밥, 국 이런 건 신경 안 쓰고 밥값만 해.
그러니까 밥 해준다고. 근데 밥이 없더라고.
이건 안 먹고 너무 힘들어 이건.
안 돼.
맵고 맵고 뜨겁고 뜨겁고 와.
안 뜨겁다며.
아니 눈이 매, 눈, 눈이 뜨거워요.
야, 이거 연기 너무 많이 나왔네.
야, 그 끝을 좀 어떻게 해야지.
음, 들어간다 이거.
연, 연기가 너무 많이 나. 와, 어떻게 좀 해봐. 연기 이거.
아 뜨거라. 아,
어, 보기에도 보기에도 뜨거워 보이네.
아 뜨거워 진짜. 살이 여기 여기 아 여기 꽂아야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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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고기.
꽂을 데가 꽂을 데가 없어.
예, 살이 와봐. 이거
벌어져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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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화상이야, 화상이야. 그냥 나도 그래 그냥 니 말고.
아니요, 그래도 한번 한번 주지.
아니, 아니 그대로 놔둬도 이거.
이것어, 이거.
걱정하지 마.
위에도, 위에도 익었다 벌써.
이거 하지 마. 응?
왜?
여기다 갖다 줘야 된다.
뭘요? 일단 익어야죠.
아, 다 익었어 그거.
응, 그래 더 익어요.
아, 그거는 그거는 아까 꾼, 꾼 거야.
저, 아, 또라. 아.
맞아. 전화는 안 받더라. 아까 전화했는데.
나 어저께 밤에
너 전화 이제 안 받는다.
응? 몰라, 원래 원래 내 전화 잘 받는데.
그래, 이거죠.
이야, 기가 막히네.
다 쳐다보고 있어. 맛은 어때요? 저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진짜.
여기 맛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앞으로 째겠다 구먹는 걸로 수제다가.
이게 맛있는 걸로. <laughs>
수제, 수제다 구먹는 걸로. 음.
기름이 다 빠져버려서 맛이 떨어져.
잘 익었네. 잘 보관이네.
이게는, 이게는 잘, 잘 익었죠? 와, 아니, 근데 피기가 좀 있다.
잘 보관이네.
응?
피기가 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 정도는 안 돼.
야, 힘들 하나씩 드려라.
아니야, 좀, 좀, 좀만, 좀, 좀만.
얼른 드리라고. 아니, 피 난다. 얼른 주라고.
좀만 더 익혀.
아니라 그러잖아.
그래도 좀만 더 익혀. 숯이 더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아, 그래요?
예.
앞으로 숯, 숯에다 먹는 걸로 해.
뭐, 뭐, 석쇠에서 구워갖고 이게.
아, 석쇠, 아, 석, 아, 숯불에 먼저 구고, 그 다음 이 단계로.
음. 맛있다.
아, 그래요? 다 쳐다보고 있어.
형님 유튜브 하는 거 맞아요, 지금?
다, 다 쳐다보고 있다니.
이거.
아니, 선생님은 지금 다 보고 있어. 지금 우리는 <laughs> 다 구경하고 있어.
<laughs>
음.
야, 우리도 뭐라 먹어보세요.
맛있어, 맛있어.
그래요?
음. 앞에 하나 더 있어. 먹어봐요.
너무 많이 익으면 맛없어.
아까 한 개짜리요.
예.
한 개짜리. 이거, 이, 이건가 보다.
그거 먹어, 이게. 음. 고기는 어느 정도 익어도 이게 그 막 질기니까 딱 붙어 있는데 얘는 익으면 약해갖고 떨어져요.
이거 우리 집에 갖다 줘.
저거, 저거, 저거 갖다 주죠.
네?
저거 갖다 줘.
뭐, 저거랑 이거랑 해갖고.
이거 먹으면 하나 돼요. 저거 갖다 주죠. 저거 갖다 줘.
맛없는 갖다 줘.
이거 불맛, 훈제, 훈제 맛있어,
불맛이 딱 소금, 소금, 예.
아, 그래요?
훈제 맛.
예. 불맛이 딱 소금, 예.
그래, 훈제 향이야, 향.
아, 뜨거워.
음.
어때요? 맛에 대한 평가를 해야지.
이거, 이것도 뜯는 게 이게 더 식감은 좋겠다.
먹지마 말고. 응.
소리는.
숯이 어떤 숯이냐에 따라 또 이 향, 고기 자체의 향이 또 틀려지는 말이야.